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 그림 암송입니다. 말씀은 창조합니다. 치유합니다. 회복합니다. 기쁨입니다. 구원의 능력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십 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팔 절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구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십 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시편 십구 편은 다윗은 율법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승리하는 삶을 산 사람입니다. 골리앗과의 대결에서부터 모든 크고 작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또 다윗은 물질이 굉장히 많은 왕으로 물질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에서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을 깊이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준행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십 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다윗처럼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하며 기쁘게 암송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림을 보면서 그림의 포인트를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데오스 여호와 율법의 두루마리에 완전하여 엄지척, 마음의 빛이 비추이며 영혼을 소성시키고 데오스 여호와 두루마리의 증거 확실하여 우둔한 얼굴 반짝반짝 지혜로운 얼굴 데오스 여호와 돌비석의 교훈 정직하여 마음이 기뻐서 손을 들고 웃는 소년 데오스 여호와 돌비석의 계명 순결 동그랗게 뜨고 있는 큰 눈, 노란 빛이 나는 밝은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밝게 하시도다. 데오스 하나님 기도하는 손 경외하는 도 정결한 빛나는 별 영원에 이르고 데오스 하나님 성경의 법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바구니 속에 금 많은 순금 두 손 모아 사모하며 기도하는 그릇 속에 꿀 송이꿀 성경을 입에 대고 달다고 고백하는 다윗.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제 전체 그림만 보고 한 번 더 암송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제 마무리로 전체 구절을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율법에 해당하는 토라트에서 토라는 가르치다, 가리키다라는 동사로 가르침, 율법, 법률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등의 모세오경을 토라라고도 합니다. 영혼을 소성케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죄악으로 황폐하게 된 영과 육을 온전히 회복케 하고 삶도 회복되었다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세상의 가치와 과학과 문화, 교모한 철학 등으로 마음이 현혹되어 어리석은 길로 가는 우둔한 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참된 지혜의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팔 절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결코 거짓이 없는 말씀은 인생을 올바른 목적지로 인도해 줍니다. 올바르고 의로운 삶으로 인도된 자들의 마음에는 기쁨이 솟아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속적인 사람들은 세상의 쾌락을 추구하지만 참되고 지속적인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경외하는 도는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지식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가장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의미이며 말씀은 도덕적 윤리적으로 흠이 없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삶의 기준임을 나타냅니다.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여호와의 법은 가장 큰 것으로부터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다 진실하여 의롭다는 의미입니다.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다윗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 최상의 만족과 즐거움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은 칠천 달란트를 성전 건축을 위해 드렸습니다. 지금의 시세로는 약 육조입니다. 그런 다윗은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율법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하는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율법을 토대로 정치를 함으로 국민들의 삶을 넉넉하고 풍요롭게 했으며 자신뿐 아니라 수많은 백성들이 함께 성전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윗은 주변의 모든 사람까지도 같이 승리하는 인생을 그릴 수 있도록 도운 멋진 승리자였습니다.
승리자 다윗의 마음속에 들어있던 몇 가지 고백을 꼽아보면, 첫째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둘째로는 여호와의 율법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 그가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의 율법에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율법인 말씀을 더 사모하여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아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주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친하게 지내는 권사님 한 분이 저를 초청해서 그 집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권사님과 함께 교제하던 권사님 세 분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 음, 기도해주고 같이 교제하던 권사님도 목사님 저도 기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해서 제가 기도해 주는데 폐에 혹이 세 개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가볍게 받아들이고 기도를 받은 권사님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다가 잊어버렸습니다. 후에 권사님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동안 월정을 드리긴 했지만 온전하지 않아 늘 십일조 드리기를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음, 남편이 힘들게 해서 평생 참고 사신 분이라 남편은 감정 절제가 안 되고 권위적이어서 항상 져줘야 했으며 경제를 맡겨주지 않아서 십일조를 드리고 싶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도 월정밖에 드릴 수 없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어, 취업을 해서 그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 건강검진을 받다가 폐에 혹이 세 개 있음을 발견하고 어, 수술하고 항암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오 년 동안 투병하시면서 몸은 힘들었지만 영적으로는 축복의 시간이 되었다고 고백해 주셨습니다. 천국 열쇠를 받는 꿈도 꾸시고 그 후에 목이 곧았던 남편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출석하면서 권사님을 잘 섬겨 주었습니다. 소천하기 며칠 전 남편이 꿈에, 남편 꿈에 권사님이 예쁜 모습으로 나타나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 교회로 이사하고 성가대에서 찬양하는 것을 보여주셨다고 했습니다. 또 그리고 권사님의 살아생전 기도대로 자녀들이 물질과 기도로 지금도 선교 동역자로 큰 힘이 되고 있고 큰딸 작은딸 아들들은 의대에 입학해서 전도와 선교에 큰 사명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아들은 직장에 다니면서 작은 교회를 섬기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하고 있으며 자녀들은 미국에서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다니면서 교회에서 봉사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